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 어, 날씨가 엄청 엄청 더웠습니다. 어, 제가 어저께는 어, 산에를 갔다 왔는데 어, 산 속에 앉아갖고 온도계를 보니까 삼십사 도였습니다. 아주 어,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올려나 봅니다. 어, 그래서 그냥 어, 아우 정말 어, 산 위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시원하고 어, 바람도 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날씨가 더워갖고 그, 어, 밥 먹으러 내려오다가 <laughs> 어, 아스팔트 그 햇볕에 막 나오니까 진짜 막 잠시도 걷지를 못할 정도로 그렇게 날씨가 뜨거웠습니다. 아, 그래서 어, 너무 더우니까는 내려가기도 싫고 <laughs> 그래서 어, 산에 계속 있다가 어, 집에 와갖고 어, 요 아이들을 어, 이제 살펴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녁을 먹고 어, 이제 뭐 일이 있고 이러니까는 이제 다른 일도 좀 보고 이러다가 어, 갑자기 참 오늘 이렇게 아이들을 안 챙겨봤다는 생각에 어, 밖으로 잠시 아홉 시, 한 열 시쯤 된 것 같습니다. 잠시 나와서 이렇게 봤더니, 어, 아이들, 어, 다 무사하고, 저는 지금 왜냐하면 차광막을 안 했습니다. 어, 겨울에도 제가, 어, 추위에 <laughs> 적응을 많이 시켰는데 여름에도 이미, 어, 얘들을 계속 내놓은 상태라서, 어, 마음속으로 노지에 적응을 했지 않았을까 싶어서 아직까지 차광막을 안 했는데, 어, 글쎄 모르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뜨거워지면은 계속 그런 상태로 간다면, 어, 차광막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렇게 뭐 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저께 어떤 또 이렇게, 어, 생각해 보니까 이 여름에 약한 아이들을 이렇게 찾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뭐 아직 이쪽에 있는 아이들이 뭐, 어, 별로 탈이 나거나 그런 건 없지만 요, 지금 요 아이 하나가 시에라거든요. 시에라가, 어, 저는 지금 이렇게 노지에 어저께 그 날씨에도 아무 상관이 없는데 시에라가 굉장히 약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저는 그냥 괜찮습니다. 어, 그 다음에 룬데리, 룬데리가 또 약하다 그러는데, 음, 얘도 뭐 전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에라 룬데리, 그 다음에 요 보시면은 홍매화 철화인데요. 어, 저도 이제 이거, 이, 이거는 이제 작년에, 어, 데리고 온 아이이기 때문에, 어, 얘가 약한지 안 약한지 잘 몰라서 이렇게 어디에 좀 찾아봤더니 이 홍매화가, 어, 약하다 그러네요. 여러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그래서 얘를 그늘이나 이런 데 두라 그러는데, 저는 아직까지 요 걸이대, 어, 안에 걸이대죠. 이렇게 걸어 갖고 이렇게 놔뒀는데 아직까지는 뭐 별, 어, 이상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찾아보니, 어, 다른 아이들보다 약하다고, 어, 약간 반그늘 이런 데 두라 그러는데, 어, 얘는 좀 적응을 해서 그런가 아직까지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얘 지금 홍매화 철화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여기 철화기가 있죠. 철화기, 그 다음에 여기 몸생을 이렇게 있는데 뭐 아직, 어, 그런 거는 못 느끼고 있습니다. 홍매화 철화입니다. 많이 색깔 빠졌고, 어, 그래도, 어, 그러니까 홍매화는, 어, 여름에 약하기 때문에 그 반그늘에 두고 키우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뭐 저는, 어, 좀 지켜보려고 그럽니다. 어, 그 다음, 어, 어저께 제가 이제 밖에 갑자기 나오게 된 이유는 요 아이씨 그린이, 어, 여름에 굉장히 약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어, 다육이 키우는 어떤 집에 보니까 얘가 무름이 와갖고 막 뽑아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얘가 이제 무름에 약하다는 건 알고 있었었거든요. 근데, 어, 굉장히 통통하고 이렇게 그렇습니다. 근데도, 어, 괜찮습니다. 지금 노숙, 어, 한 채로 그대로 있거든요. 얘 찾느라고 어저께 얘 하나 찾느라고 한, 한 십 분은 걸린 것 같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아무리 봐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도대체 어디에 있나 싶어서 찾다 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요 아이도 약하다 그러는데, 음, 아직까지는 제가 봐서 적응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음, 그냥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다음. 자, 지금 여름에 약한 아이들을 이쪽으로 지금 다 데리고 와갖고 이제 이렇게, 어, 좀 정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어, 라울이 여름이 되면, 어, 좀 약하잖아요. 약해서, 어, 이 잎장을 많이 떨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저도 이제 뭐 매년 이제 저기 그렇게 잎장을 떨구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반근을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요런 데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어, 지금 다 모아 놓은 상태죠. 여기 이제 얘는 이제 이 자리에서 어, 여름을 견디게 하고 싶어서요. 이렇게 어, 데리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알갱이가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도 어, 좀 잎장이 떨어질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 아이도 요쪽으로 가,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 원종 복랑금, 예, 복랑금들이 또 이렇게 여름에 약하기 때문에 어, 저는 어, 작년, 재작년에 어, 요 아이, 요 아이가 대품이었었거든요. 네, 요 아이를 보낼 뻔 했습니다. 왜냐하면 원래는 얘가 한 몸이었습니다. 한 몸이었었는데 어, 갑자기 막 잎장이 다 떨어지면서 막 무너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그 살아있는 것만 어, 다 잘라 갖고 말려서 심었더니 그래도 어, 작년부터 자리를 잡고 그래, 그나마 이, 이 정도라도 건져서 <laughs> 지금은 굉장히 예쁜 모습인데요. 어, 요 복랑이들의 특징은 어, 예를 들어 잎장을 떨구더라도 또 요런 데서 잎장이 그 떨어진 입장에서 저기 돼서 요런 작은 요런 아이들이 또 나오기 때문에 어, 관리만 이렇게 시원하게 어, 반그늘에서 어, 너무 직광을 쐬지 않고 그러면은 어, 잘 어, 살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요, 요런 아이들은 어, 좀 반그늘 아니면 약간 그늘 쪽으로 이렇게 옮겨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 지금 저는 어, 여기 에오니움, 음, 에오니움 아이들을 어, 이제 잠을 잘 시키기 때문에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모았잖아요. 모아서 이쪽으로 다 옮겨 놓고 어, 이렇게 옮겨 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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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그젠가 그때 어, 전체적으로 어, 어, 물관수를 한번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어, 너무 또 물을 안 주면 하엽이 너무 많이 생기잖아요. 지금도 여기 밑에 딱 쥐고, 잠깐만요. 밑에다가 손을 넣어서 여기 하면은 하엽이 한 주먹씩 나옵니다. 하엽을 떼도 떼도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하엽이 손으로 딱 이렇게 대기만 해도 하엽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얘들은 물을 조금씩, 많이는 주지 말고 조금씩이라도 줘, 줘가면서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캐시미어 철화도 어, 지금 여기 보면 물기가 있습니다. 어, 그나마 그늘에 있으니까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흑법사도, 어, 어제 저녁에도 괜히 밖에 나와 갖고 손으로 밑에를 이렇게 잡으면, 어, 하엽이 엄청 많이 지금 많이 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도 제가 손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엽이 너무너무 많이 생기잖아요. 한 겹씩 막 벗어내는 <laughs> 느낌입니다. 그래서 너무 물을 안 주면 또 아이들이 하엽이 많이 생기니까 이렇게 상태 봐가면서 약간의, 어, 물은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그 풍성함을 유지하지, 또 너무 굶겨버리면은 하엽으로 다 떨어지고 남은 게 없어질 것 같습니다. 손으로 밑에 이렇게 이렇게 돼 갖고 이렇게 한 번씩 훑어냅니다. 그러면은, 어, 하엽이 이렇게 많이 떨어집니다. 지금 이런 데도 보면 하엽이 계속 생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이라고 그래서 물을 너무 안 줘도 안 되니까는 이렇게 상태 봐가면서 적당하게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음, 요 아이는 지금 이미인입니다. 이미인도 그냥, 어, 아, 요 아이가 월미인입니다. 월미인. 월미인이고, 아, 좀 큰 거라서 이렇게 화면에 잘 잡히지 않네요. 이게 지금 월미인이 머리가 무거워져 갖고 지금 머리를 괴지 않으면 자빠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또 이렇게 괴놨습니다. 그다음에 요 아이가 이미인입니다. 이미인, 월미인. <laughs> 어, 얘도 역시 하엽은 좀 생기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엽이 똑똑 떨어집니다. 어, 그러, 그렇게 해갖고, 어, 여름에, 어, 햇볕을 너무 많이 봐서 아이들이 지쳐서, 어, 무름이 오거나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 이렇게 반그늘 아니면 약간 그늘 쪽에 둬도 괜찮습니다. 그늘 쪽에 두면은 아이들이 오히려, 음, 성장을 좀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풍성함을 또 볼 수가 있으니까 여름에는 뭐 아이들을 막 물을 들인다 막 이런 개념보다는, 어, 생명유지, 음, 살아만 있어다오 하는 생명유지를 생각하시고 이렇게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는, 어, 여름에 강하고 여름에 약한 아이들, 어, 제가, 어, 어, 키우지는 않지만 여름에 강한 아이들, 약한 아이들 좀, 어, 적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참고하셔갖고, 어, 위치, 어, 뭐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늘 쪽으로. 그리고 통풍, 특히 주-, 여름에는 제가 봤을 때 햇볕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통풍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좀 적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한테 혹시 있으면은 참고하셔갖고 잘 키워 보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